네, 외국에서 위조한 신용카드를 들고 서울 강남 일대에서 명품 쇼핑을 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네, 알고 보니 한국뿐만이 아니라 두바이와 밀라노 등 세계 각지에서 같은 수법으로 명품을 사모았습니다. 윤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강남의 한 고급 브랜드 매장. 한 남성이 물건을 고르더니 카드로 결제를 마치고 매장을 빠져나갑니다. 외국에서 위조한 신용카드로 국내 유명 백화점 등을 돌며 명품 가방과 액세서리를 사들인 말레이시아 남성 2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한국에 들어온 지 하루 만에 매장 67군데를 돌며 3억 4천여만 원어치 결제를 시도했습니다. 이 중 결제 승인이 떨어진 금액은 약 3천만 원. 매장 직원들은 피의자들이 내민 카드의 소유자 정보와 여권상 이름이 같아 별다른 의심을 하지 못했습니다.
It just say cannot use or anything also.
카드 정보를 공카드 마그네틱선에 옮겨 다니면서 구매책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의 이름을 그대로 카드 자체를 완벽하게 위조했습니다.
이들은 구매 대금의 10%를 수고비로 받는 조건으로 말레이시아 현지 총책의 지시를 받아 움직였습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두바이와 밀라노 등 전 세계 관광지가 표적이 됐습니다. 경찰은 이들 일당을 구속하고 국제 공조를 통해 현지 총책을 쫓고 있습니다. Yonhapnews TV 윤지연입니다.